자, 그러면 요 부분 제가 궁금한 거 하나 있는데 짚어보겠습니다. 윤 전 총장이 김종인 위원장의 뜻을 따르기로 했다 하면서 입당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거 사실인지 확인해 주실 수 있나요, 최고위원님?
김종인 위원장은 사실 입당하는 것에 대해서 뭐 권하거나 입당해서 뭐 대선 출마를 준비해라 이런 입장은 아니었죠.
네.
김종인 위원장과 함께 일했던 분들이 캠프에 여러 명이 참여했다고 해서 김종인 위원장이 뭐 그분들을 보냈다 이런 분석도 저는 사실이 아니라고 봐요.
그렇죠.
기자분들의 전언에 의하면 김종인 위원장이 그 윤석열 후보가 전격 입당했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왜 이렇게 급작스럽게 입당을 했대? 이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아마 김종인 위원장께서는 좀 그 꾸준히 중, 이제 외곽에서 좀 있다가 십일월경에 단일화하는 방안이 어떠냐라고 조언을 하셨던 것 같은데 음. 윤석열 후보가 전격적으로 입당을 선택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면 김종인 전 위원장이 윤 총장을 도울 가능성은 어떻다고 보세요?
아니 뭐 입당했다면 또 돕겠죠.
원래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킹메이커 역할을 여러 번 해보고 성공도 해봤고 또 그런 걸 하기를 좋아한 사람이에요. 제가 비록 김종인 비대위원장한테 공천을 잘렸던 아픔이 있었던 사람이긴 한데, 예,
아, 또 그런 아픔이.
아픔이 있네요.
원래 저하고 이천사 년부터 정치를 같이 했죠.
아이고. 음, 잘하시겠네요.
그래서 같이, 그리고 실제로 민주당의 비대위원으로 김종인 비대위원장을 모셔올 때도 저하고 정세균, 우리 당시에 정세균 의원하고 음. 함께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제주도에 머문 동안에 그 가서 비대위원장 좀 맡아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하러 가기로 했던 이런 과정도 있었는데, 그만큼 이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킹메이커 역할을 해보고 싶어하고 성공시켜보니까 이게 재밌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역시 윤석열 후보가 됐든 다른 누가 됐든 아마 킹메이커 역할을 해보고 싶어 할 거예요. 그런 점에서 일 등 후보를 밖에서 잘 키워서 킹메이커로 좀 한번 역할을 해보고 싶었는데 십일월에 들어가라 했더니 불쑥 들어가니까 이거 뭐야? 라고 생각하면서 한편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역할이 없을까? 있겠지, 찾아보지, 이런 고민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조 반응은 아니시고요. 기자분들이 그것도 여쭤봤대요.
어, 그래요.
네, 지금 김종인 위원장이 강원도에서 휴가를 보내고 계신데 기자들이 이제 통화를 해서 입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는데 조만간 윤석열 후보 볼 거다. 원래 휴가 끝나면 한번 보기로 했다. 그래서 전격 입당에 대해서 그렇게 뭐 불쾌하거나 이런 건 아니었던 것 같고요.
네.
이제 상황이 달라졌으니 그 상황대로 한번 만나서 어, 진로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자. 어, 도울 일이 있는지 뭐 없는지 그런 것들도 어, 포함해서 해보겠다. 그런 식으로 어, 대화가 됐던 것 같습니다.